자, 반갑습니다. 디제이 심통입니다. 아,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해주시고요. 자, 오늘의 메뉴는 돈가스입니다. 돈가스고요. 예, 반갑습니다. 네, 티파니 반갑습니다. 자, 불닭하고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최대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모바일로 보시면 우측 상단에 따봉 버튼. 비제이, 비제이, 아, 해가 쫄바, 아, 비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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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제이가 아니라 비제이. 자, 여러분 같이 식사나 하시죠. 그만, 얼르르르 하시고, 야, 맛있겠다. 아, 나 아직, 아직 소화가 안 됐는데, 아까 먹고 바로 잤는데 소화가 안 됐어, 아직. 아니, <coughs> 아까 소화가 안 돼가지고, 음, 그런 부분이 있네요. 아, 왜? 아, 저 몇 살이냐고? 예, 열일곱 살입니다. 음. 뭘 너무해요? 근데 왜 아이디가 닉네임이 이러지? 이, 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아이디가 표시가 일이 됐다, 일이 됐다, 일이 됐다, 일이 됐다. 아, 저, 뭐, 라면 하나 딱 끼는 먹어야 되는데. 음. 아니, 만들려고, 만둣국을 해 먹어야 되는데, 아. 음. 여러분, 식사, 아, 예, 쌍칼님, 쌍칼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예, 아침에 또 뵙네요. 아, 이분은 냉동인간인가요? 아니요. 그, 어린, 장애인입니다. 장애인. 저는. 장애인이에요. 장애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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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워서요. 돈가스에다가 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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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여러분, 아. 음, 음. 제가 말 잘합니다. 삼 인분이 아니고 이 인분이에요. 이 인분. 안 된대요. 아, 나는 장애인님, 아, 나는 목청님 장애인 비하서 만원을 상가해주세요.
아, 근데 너무 작다. 아. 왜 이래, 이거? 일 인분인가? 아닌데? 아, 야, 여러분, 동치미. 예, 성자 스님도 밥 천천히 드세요. 음, 소화 안 돼요. 아까 먹방, 아, 아까 전에 점심 먹방하고 받아가지고 솔직히 저기 삼 인분 안, 삼 인분 아니라 그랬잖아요. 예, 크레이지님. 제가 삼 인분 아니다 그랬잖아요. 예. 네, 라이브입니다, 라이브. 아, 나 잘못했다. 이게 삼 인분 아닌데. 일 인분인가? 이 인분 갖다 달라 했는데? 음, 차고. 이게 잘못된 것 같아. 아, 사람들이 오해하겠는데? 음, 음. 아, 고쳤습니다. 아. 점심에 뭐 드셨나요? 예, 떡만둣국 먹었습니다. 떡만둣국하고, 어, 떡만둣국 먹었어요. 떡만둣국 먹었습니다, 어제. 음. 아, 낮에는 떡만둣국 먹고 저녁에는 돈가스 먹고 있습니다. 성공은 결과다. 성공은 결과다가 누구지? 성공은 결과다? 일단 밥을 먹고 있으니까 조회는 나중에 하고요. 초연이 반갑습니다. 그래요. 예, 고쳤습니다. 아, 사랑수었다니 반갑습니다. 아, 왜 이렇게 닉네임을 이렇게 바꾸고 다니지? 아, 양. 음.
티바님이 끼끼끼끼 개스 개스 개스. 음, 부땅 가스요? 아, 예. 음, 아, 진인, 음, 진이가 햄방불면 돼버렸네. 어, 어, 어. 아. 음, 여러분들 지금 식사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아, 예? 여러분 지금 식사하고 계신가요? 아, 스카이, 어, 스키니님 반갑습니다. 흘리심? 음, 집 아파트인가요? 아니요. 대합실입니다. 대합실. 음, 대합실입니다. 대합실. 아, 여러분들 지금 뭐, 지금 술, 뭐, 약주 한잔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퇴근하시고 집에서 식사들 하고 계십니까? 아, 아, 지금 제가 좀 배가 고파서요. 아, 배가 고픕니다. 여러분들. 내가 아는 멍청이는 저거 먹고 간만, 간 기별도 안 가는데 다이어트함? 예, 다이어트 중입니다. 아, 원룸이 아니고 대합실하다니까요? 대합실이요? 아, 퇴근하고 누워 계신다고요? 유니스님. 아, 예. 북한 먹고. 북한 왜? 나는 멍청이니까 멍청이라 뜨네? 음. <laughs> 아, 은실아님 반갑습니다. 먹는 거 쳐다보는 인간들이 제일 주저스럽다. 개새끼들아. 먹는 방송 왜 보냐. 거지 새끼들아. 니네 씨부랄 새끼야. 처음처럼 왜 처음처럼 와갖고 지랄이냐, 이 개새끼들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맙장이 들어와서 방송을 채팅창을 흐려서 제가 블랙을 줬습니다. 아, 양해 부탁드리고 같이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 손이 근질근질해서.
어, 한 분이다. 디제이님 닉네임 치니까 나는 멍청이자, 나는 멍청이자. 아, 그 왜 그러냐면요. 내 방에 채팅을 치면 자기 자신이 자기 꽁항시 인사하는 법이, 어, 나는 멍청이다, 나는 멍청이다 이렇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왜 자기 자신을 멍청이라고 생각하죠? 자기, 자기. 저장님 반갑습니다. 십오와 하우승님 반갑습니다. 음. 네, 신라님 별풍선 개 딸랑딸랑 고마워요. 윤슈 알라님 별풍선 개 껄렁껄렁껄렁 고맙습니다. 아, 유니스님 아까 전에 별풍선 사십, 아니 사십사 개란다. 그 팔십팔 개 고맙습니다. 딸랑딸랑. 아, 아, 음, 음, 음. 아, 구십 개요? 아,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눈이 봉사나서 약간 시력이 안 좋아서, 음, 이런 거. 어, 몇 개 샀어? 어, 안 보여. 아, 죄송합니다. 저 눈이 약간, 어, 통영 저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아, 음, 음. 어때요? 어때요? 음, 음. 거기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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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동팀 죽인다. 음. 아, 매운 거 좋아하시냐고? 예, 매운 거 잘 좋아합니다. 음, 음, 니, 아르님 얼굴 생각하십시오. 아르님 얼굴 생각하시라고요. 그 얼굴입니까? 음, 장난하십니까? 그래서 얼굴을 찌그리 뭉탱이 와갖고 먼저 자신을 알고 넘을 까십시오. 알죠? 음, 나가 돼지든 나가 빼빼다든 아름님이 저를 데리고 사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먼저 보세요. 응? 그걸 먼저 보세요. 예? 자기가 이쁘면 어, 모델을 하지. 어? 모델 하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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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김치 저거 통째로 다 먹었어요. 예, 다 먹었습니다. 음, 뭐 씨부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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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오빠 또 먹다 방구 끼고 사라지는 거 아니죠? 그거 그러지 말아요. 네, 안 합니다. 음, 음, 불알이요? <laughs> 김치랑 동치미 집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아니, 동치미는 보내준 거고 김치는 사, 그 사회에 봉사하는데 아, 아줌마들이 챙겨주더라고요. 저번에 그 사랑의 나눔 했는데 해주더라고요. 아, 아유, 좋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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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림은 아니 리액션, 리액션. 아, 아, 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아, 절대로 방귀 납니다. 아, 속이 왜 이러지? 어? 똥 싸지 마, 오빠 팬티 찢어져. 음. 또 안 쌌어. 방금 그 정도였으면 싸신 거 아닌가요? 아.
아, 음, 퍼즐 손오공님이 별풍선 하나로 팬클럽 되신 건 진심 축하드리며 제수번호 오백구 번째로 팬클럽 되신 건 진심 축하합니다. 딸랑딸랑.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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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은 게 아니라 먹방을 하면 소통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웃길 수도 있고 더러울 수도 있고 등등등등. 아, 그래도 재밌게 웃으면서 먹는 게 좋죠. 여러분도 안 그래요? 음, 어쩔 수 없어. 도둑놈이 제발 걸린다고. 음, 맞아. 네, 손오공님 고맙습니다. 맛깔나게 드셔서 좋아요. 예, 고맙습니다. 사이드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유니스님이 화내면서 먹는 게 더 멋이, 더 멋이 있어요. 웃으면서 먹는 게 소화도 잘 되고 좋죠. 예, 맞아요. 음. 동치미 국물? 음. 살아있네, 살아있어, 짝짝짝. 살아있어서. 아, 아니야. 원래 아, 이래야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이 식사하시는 중인 것 같아서 내가 그냥 아, 음. 폐지 줍고 끼니 사오셨나 보네. 예. 음, 폐지, 아, 북한 단거리는 별풍선 일곱 개 고맙습니다. 빠라삐리뽕 고맙습니다. 아, 북한님 일곱 개 고맙습니다. 응? 가보니까, 아, 여기 북한님, 그 아르, 여기 있는데, 아름이가 원래 북한 여잔데? 탈북자? 네. 음. 자, 깔끔하게 마무리로 콜라. 음.
장사하러 갔다 이거 새끼야. 장사하러 갔다 장사. 장사하러 갔다.
자, 오신 분들 추천 한번만 눌러주십시오. 아, 심통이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녹화 방송 여기서 종료.